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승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두 팀의 특성상 일방적인 Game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경기 기대해 좋을 것 같네요.
잘 참았죠? 볼입니다. 그냥 됩니다. 스트라이크. 약간 높은 타구 내야에 높이 뜨고 맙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깨끗한 안타.
이렇게 해주면 감독 입장에선 참 고맙죠.
좋은 타이밍이었나요? 아웃 당하고 맙니다.
아, 지금 이렇게 급할 필요가 없는데요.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크게 스윙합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삼진 처리합니다.
지금 스윙은 너무 무거워요. 저런 스윙.
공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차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파울인데요. 왼쪽 높이 뜬 공! 좌익수 뜬 공 잡아냈습니다. 아웃. 바깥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잘 참았습니다. 볼. 볼인데요. 볼. 타자가 공을 터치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타석에는 이대호.
어느덧 완벽한 타자로 성장했습니다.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이 루 찬스. 이 루 이 루 삼 루에서 세이프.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골랐습니다. 볼. 스트라이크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자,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
아우.
쳤습니다. 삼 루 쪽 강습 타구. 아우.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쳤습니다. 이 루 쪽 흐르는 공 잡아냅니다. 일 루 입구에서 아웃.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아, 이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것 보니까 타자들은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날아가는 공. 정중앙 중견수가 잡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이 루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이 루수 일 루로 성공. 이 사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쳤습니다. 잡아냅니다. 공을 보냅니다. 조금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파울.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쭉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강습. 유격수 일 루로 성공. 배팅 상황에서 실패입니다. 주자 아쉬워합니다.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스트라이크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잘 쳐봤습니다. 볼. 좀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스윙.
하체 밸런스가 참 좋네요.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적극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투수 삼진 아웃 잡았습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지역으로 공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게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스윙을 저렇게 하면 안타 치기 힘들죠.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이번 타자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멀리 날아갑니다. 잡아냅니다. 자, 외야에서 공 이어집니다. 들어옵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그렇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됩니다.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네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아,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낮은 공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스윙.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됩니다.
또 뻗습니다. 안타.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가려는 안타.
저는 손맛을 아는데요. 함현지 캐스터는 아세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가는데요. 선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를 잘 잡는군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가 안타입니다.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네요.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 여기서 홈런이 나오는군요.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세기를 박아버리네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뻗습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격에 재능이 있어요, 저 선수.
좋습니다. 수비수 공 따 안타, 안타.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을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갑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가 무디군요. 스윙. 쳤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 사이 흐르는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깨끗한 안타입니다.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번 타석 상당히
쳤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맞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입니다. 반개차로 빠졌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잡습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잡습니다. 잡습니다. 수비수 플라이볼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돌아갔습니다. 스윙. 크게 돌립니다만 치고 맙니다.
이 투수 정말 대...
오늘 두 번 나와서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선동열 선수가 마운드로 올라옵니다.
선동열 선수, 이 선수의 훌륭한 기록 뒤에는 피나는 연습이 있었습니다. 상당한 노력파였죠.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약간 낮은 타구, 네, 높이 뜨고 맙니다. 이루수 잘 잡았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절묘한 안타입니다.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견제구를 한번 던져보는 투수.
견제 타이밍 참 좋은데요. 여전해요.
됩니다. 없습니다. 포구 실패. 스트라이크 차는 공 스트라이크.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절묘한 지역으로 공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어, 배트 컨트롤이 대단하네요. 쳐내네요.
스윙, 스윙입니다. 백존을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좌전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 보면 안 되거든요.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 여기서 아웃카운트가 두 개가 연속해서 나옵니다.
예, 능력이 있네요, 역시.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 뻗어나가는 공. 좌익수, 좌익수, 안타, 안타.
자, 정말 잘 치네요.
좋은 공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자, 도루를 시도합니다. 안타깝습니다. 도루 실패하는군요.
아, 지금 이렇게 급할 필요가 없는데.
잘 골랐네요. 볼. 타자 선구안이 좋은데요. 볼입니다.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꽉 차는 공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잡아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됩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벌립니다만 흡치고 맙니다. 일단 높은 타구 내야에 높이 뜨고 맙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
이런 공까지 쳐내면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죠.
아, 이걸로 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삼루수가 이 루 세이프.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이 선수 오늘 참 몸이 가벼워 보여요.
쭉쭉 뻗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잘 참았습니다. 볼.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아, 파울입니다. 높은 볼 타자 치고 맙니다. 스윙.
<laughs> 한 방을 넣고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잘 골랐습니다. 볼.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높은 공 타자 깜짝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스트라이크를 살짝 걸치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어, 이번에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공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스윙. 타자 타석에 들어서는데요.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 공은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 이 공이 아닌 모양이군요. 스트라이크.
아, 이 선수 과감하게 승부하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안 따라주네요.
앞쪽에 제구가 잘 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타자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쳤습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넘어가나요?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넘어갔습니다. 멈춰!
노림수가 있네요. 이 순간에 바로 그 공을 노려쳐버리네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볼, 볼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하지만 돌아갔습니다. 스윙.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아, 이걸 놓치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걸 기다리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우측 우측 우측에 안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안타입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좋습니다. 일, 이 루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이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쳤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 사이 흐르는 공. 아웃! 타자 눈빛이 매섭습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일루수 강습 타구 일루수가 잡습니다. 아웃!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헛돌았습니다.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흐르는 거 아웃됩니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좋습니다. 센터 방향 스트라이크 잡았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너무 무기력한데요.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잘 맞았는데요. 공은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처리하는군요.
공 끝이 상당히 좋네요. 홈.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아, 저런 공을 골라내는군요. 볼입니다. 공을 그냥 보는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루수 강습. 수비 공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높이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가 잘 잡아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입니다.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주자 가득 들어차 있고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너무 무기력한데요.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투수가 이 루 점핑하는 거. 어, 대단한 수비입니다. 그래서 아웃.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쭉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공이 보이질 않아요. 투수가 고개를 푹 숙이는데요. 여기서 투수가 힘을 내야죠. 저런 모습을 보이면 좋지 않아요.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멀리 날아갑니다. 더 높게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홈런!
스윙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하체 힘이 그대로 실렸어요. 넘어가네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웨이팅 사인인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상당히 크게 돌려봅니다만 헛치고 맙니다. 스윙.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 없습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이 선수는 오늘 배트에 맞아 타면 안 타네요.
줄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절묘한 공입니다. 어, 이번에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타석은 한번 쳐줘야 합니다.
쳤습니다. 이건 파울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아, 정말 잘 치네요.
무사 이, 삼 루로 외야 플라이면 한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왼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크게 스윙합니다. 아, 늦은 공을 예상했군요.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공을 기다리는군요. 짝 벗어났습니다. 볼. 타자 컨디션이 참 좋군요. 저 볼을 다 골라내는군요.
지금 이 스윙은 아쉬운데요. 집중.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쭉 뻗어나가는 공! 쭉 뻗어갑니다. 넘어갑니다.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나가거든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드디어 보부도 당당히 페드로 마르티네스가 마운드의 모습을 쭉 뻗어나가는 공! 수비수 플라이볼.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말았습니다.